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4.19, 바로 4월 19일입니다. 4.19 혁명이 있었던 날인데요. 여러분, 4.19 혁명 굉장히 중요한 날이에요. 왜냐하면 우리나라 대한민국 헌법 전문에도 나와 있는데요. 유구한 역사와 전통에 빛나는 우리 대한민국은 3.1운동으로 건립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법통과 불의에 항거한 4.19 민주이념을 계승하고 라고 되어 있는데요. 우리나라 헌법 전문에도 등장해 있듯이 굉장히 중요한 사건 4.19 혁명 왜 일어났는지 어떤 사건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우리나라 첫 번째 대통령 바로 이승만 대통령이고요. 자, 두 번째 대통령도 이승만, 세 번째 대통령도 이승만. 이렇게 이승만 대통령은요, 1대부터 3대까지 총 3번을 대통령이 취임을 했고요. 문제는 4대까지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4대 대통령 선거를 치르는데 이때 문제가 발생합니다. 네, 이때 이승만 대통령은요, 1960년에 있었던 4대 대통령 선거 후보까지 등장을 합니다. 이때 여당에서는 대통령 후보로 이승만, 그리고 부통령 후보로 이기붕이 4대 대통령 후보, 5대 부통령 후보로 각각 선출되었고요. 야당, 민주당에서는요, 대통령 후보로는 조병옥, 그리고 부통령 후보로 장면 박사가 각각 나왔는데 이때 대통령 후보였던 조병옥 박사가 병에 걸려 돌아가시게 됩니다. 그래서 자동적으로 이승만 대통령이 거의 당선이 확실시 되었는데요. 문제는 부통령이었습니다. 당시에 대통령이 죽으면 부통령이 모든 권한을 이어받기 때문인데 이승만 대통령이 이 당시 나이가 86이었습니다. 굉장히 고령이었어요. 그래서 언제 또 돌아가실지 모르는 그러한 상태니까 무조건 자유당 입장에서는 이기붕을 당선시켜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때 국민들은 이승만 대통령의 장기 집권으로 자유당에 대해서 지지도가 점점 낮아졌고요. 새로운 후보, 장면 후보에 대한 지지도가 더 높았습니다. 그래서 선거로 붙게 되면 이기붕이 당선되기 어려우니 우리가 부정선거를 저지르자 해서 일으켰던 사건이 1960년 3.15 부정선거입니다. 이때 이승만과 여당이었던 자유당은 어떻게든 부통령 후보 이기붕을 당선시키겠어 라고 결심을 했고, 그래서 투표한 사람들에게 고무신이나 돈을 주면서 이기붕 후보를 뽑을 것을 권장했고요. 그리고 이 사람이 진짜로 찍는지 안 찍는지 심지어 기표소까지 들어가서 거기서 확인했다고 합니다. 또는 3인 또는 5인으로 조를 이어서 이기붕을 뽑는지 감시까지 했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요, 이렇게 투표함을 미리 사전에 바꿔서 그 안에 이기붕 표를 잔뜩 넣어서 어떤 투표함에서는 이기붕에 대한 지지율이 99%까지 되니까 이것을 좀 더 낮춰라 라고 해프닝 그런 사건이 일어날 정도로 굉장히 큰 부정선거를 저지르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3.15 부정선거입니다.
네, 이렇게 부정선거가 알려지게 되니까 수많은 사람들은 거리에 나와서 선거를 다시 실시하라면서 3.15 부정선거에 규탄을 했고요. 이때 수많은 사람들이 시위에 참가했습니다. 이때 한 안타까운 소식이 들리게 되는데요. 1960년 4월 초에 실종되었던 이분, 바로 김주열 학생의 시신이 마산 앞바다에서 발견이 되는데 그냥 발견된 것이 아니라요. 눈에는 사람 얼굴만한 최루탄이 박힌 상태로 발견이 됩니다. 그래서 이 조사를 해봤더니 김주열 학생이 당시에 3.15 부정선거 규탄하는 시위에 참여를 했다가 경찰이 쏜 최루탄에 눈을 맞아서 즉사했고, 이것을 감추기 위해서 경찰이 마산 앞바다에 버렸다가 그 시신이 떠오르게 된 것이었습니다. 이것을 목격한 수많은 학생들과 시민들이 분노를 했고, 그래서 거리로 뛰쳐나왔습니다. 이때 거리에 뛰쳐나온 학생들의 모습입니다. 당시에 여러분과 같이 중학생, 고등학생들이 정말로 수많은 학생들이 나와서 우리 민주주의를 위해서 싸우자, 그리고 어떻게 부정선거를 할 수 있냐, 그리고 우리와 같은 학생이었던 김주열의 죽음을, 억울한 죽음을 풀어달라 하면서 시위를 진행했고요. 심지어 이러한 초등학생들의 모습까지 당시에 우리의 부모, 형제, 형들에게 총불을 겨누지 마세요 하면서 초등학생들까지 거리에 나왔고요. 그리고 대학 교수들까지 거리에 나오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이승만 정부의 3.15 부정선거를 규탄하고 올바른 민주주의를 요구하면서 4.19 혁명, 4월 19일에 다같이 시위를 해서 혁명을 일으켰습니다. 네, 이렇게 국민들이 4.19 혁명을 일으키니까 당시에 이승만 대통령은 국민들이 원한다면 대통령에서 물러나겠습니다 라고 해서 하야를 했고요. 우리나라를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4.19 혁명은요, 여러분과 같이 학생 그리고 시민들이 중심이 되어서 일으킨 반독재 민주주의 운동으로서 기록되고 헌법에도 전문에 실릴 만큼 우리나라의 민주주의 역사에서 굉장히 큰 사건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4.19 혁명 정말 짧게 배웠는데요. 더 자세한 내용은 직접 찾아보시길 바라면서 만약에 여러분이 이 당시 학생이었다면 나도 여기 있는 이런 학생들처럼 거리에 나갔을까 한번 생각도 한번 해보시고요. 올바른 민주주의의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또 한번 고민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아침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끝!